공사 착공 전 유해 위험 방지 계획서인데 건설재해 예방을 위한 유해 위험 방지 계획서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이렇게 한 겁니다. 요거는 선생님들 높이가 삼십일 미터 이상 되는 건축물, 그죠? 예. 요런 경우에 일정 규모 이상의 건설공사에서는 우리가 유해 위험 방지 계획서를 쓰게 되어 있고요. 요, 여기 보면 연면적 삼만 해배 이상인 건축물, 연면적 오천 어, 메타 자성 이상의 그 집회시설물, 요런 경우에는 위해 위험 방지 계획서를 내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 같은 경우에는 터널이나 댐 같은 경우에 요럴 때는 터널의 길이가 십 미터 이상, 깊이 십 미터 이상 굴착공사나 다목적댐, 발전용 댐, 예, 그 다음에 상수도, 전용댐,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위험 위해 방지 계획서를 우리가 작성해서 제출해가지고 승인받고 일을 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안전공단에서 사업주로부터 해당 공사 착공, 어, 전일까지, 어, 우리가 제출 받아가지고요. 심사 후 결과를 통보하게 돼 있습니다. 그 법 규정이죠. 예. 그 다음에 확인. 예. 공사 진행 중에도 주기적으로 계속, 어, 산업안전공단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우리가 확인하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위해 위험 방지 계획서 작성법은요, 공사 개요를 써야 됩니다. 그렇죠? 공정별로. 그 다음에 안전보건관리계획, 산업안전보건관리비 사용계획서, 안전관리 조직표, 안전보건교육계획, 예, 이런 걸 하게 돼 있죠. 예. 그 다음에 개인보호구 지급계획도 하게 돼 있고요. 요거는 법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이런 게 있죠. 추락 방지 계획, 낙하 비례 예방 계획, 붕괴 방지 대책 계획, 차량 건설기계 및 양중기, 요거 양중기란 건 크레인, 요 안전 작업 계획, 요 대점은 키워드 있죠. 요 키워드만 외우는데, 키워드만 알면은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설명할 수 있어요. 음, 그렇죠? 감전, 예방 계획, 그 다음에 어, 보건위생계획, 그렇죠? 예, 요런 키워드 아홉 개죠. 그 다음에 근로자 건강진단계획, 조명시설물 설치계획, 응? 산소 유해가스 농도 측정 비치계획, 그 다음에 폭발에 의한 재방지 대책, 이런 거 이렇게 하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총 열 가지인가요? 몇 가지인가? 열 가지죠. 예, 열 가지 키워드만 암기해 놓으시라고. 그래서 써놓으세요. 열 가지 키워드만 암기하자. 그 내일 면접 보러 가시는 분도 여기 열 가지 요 키워드는 좀, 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유해 위험 방지 계획서를 낼 때 양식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광화문에 말이죠. 그 시간당 구십오 밀리미터 비가 오더라도 하수 터널을 만들겠다 그랬거든요. 지금 지난번에. 예, 그래서 광화문 하수 터널이 이달 말에 준공이 된다는 거야. 예? 광화문 하수 터널이 문제가 아니고